나는 아이언거리가 이상하게 안 난다. 아이언만 치면 떠서 안 간다. 이런 분들이 있으세요. 드라이버 거리는 잘 나는데 아이언 거리가 이상하게 안 난다 하는 분들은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어퍼 블로우로 치기 때문에 잘 맞을 수 있지만 아이언 칠 때 보면요. 미세하게 저희가 요즘에는 연습장에서 그런 게 기계가 잘 되어 있어서 보면 살짝씩 맞을 때 scooping이 되거나 각도가 이렇게 열려서 맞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스피드가 빠르고 힘이 있기 때문에 본인은 그렇게 치고 있는지 잘 모르세요. 그래서 치고 나서 왼손등이 미세하게 하늘을 바라보고 오른손등이 땅을 바라보고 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약간 이렇게 퍼올리는 듯한 느낌이죠. 그래서 연습장에서 56도를 치면, 웨지를 치면 천장을 맞아서 연습을 할 수가 없대요. 이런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보셨죠?
많아요. 사실 이게 아마추어뿐만이 아니라 선수들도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본인이 약간의 손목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이 많은지 모르고 이상하게 아이언 거리가 안 나간다고 해서 그 클럽 브랜드 회사에 계속 아이언을 조금 더 세워주세요, 아니면 샤프트를 바꿔주세요 하는 경우가 있는데, 선수들은 가장 먼저 체크를 하는 게 아마추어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손등과 클럽 페이스와 내 몸의 이 간격이나 아니면 각도를 좀 먼저 신경을 써야지 아이언 거리를 조금 쉽게 잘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들으셨죠?
네.
손등 잘 체크하셔야 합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 지금 준비한 레슨도 그 얘기인데요. 어드레스 했을 때 손등 잘 체크해 주시고 임팩 이후에 우리는 근데 선수들은 손등을 체크하지만 우리는 또 아마추어잖아요. 맞는 순간에 왼쪽 손등을 유지하게 된다면, 이것만 신경 쓰게 된다면 손목에 부상이 올 수도 있고요. 심각하게 가서는 생크도 날 수 있고, 여기서 가다가 보세요. 왼쪽 손등이 공을 쳐야 돼라는 생각 때문에 몸이 저 보세요. 왼쪽으로 많이 치우쳐 있죠.
네.
이렇게 많이 갈 수가 있습니다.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몸 안에서 돌면서 손목이 이렇게 맞을 수는 있지만 아마추어 분들은 손등, 왼쪽 손등 이러면 이런 식으로 먼저 나가서 약간 이걸 고치려다가 또 다른 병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칠 때 임팩 순간보다는 치고 나서 팔로스루 때 오른쪽 손등이 정면을 바라보도록 연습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가 백스윙 top을 고치려면 백스윙 top보다 올라가는 길을 먼저 고쳐야 하듯이 우리 임팩트를 고칠 때는요, 임팩트를 막 고치려고 하는 것보다 임팩트 이후에 릴리즈 동작을 먼저 생각을 해주면 여기는 자연스럽게 고쳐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힘을 줘서 왼쪽 손등으로 치겠다라기보다 치고 나서 오른쪽 손등이 정면을 바라보는 느낌으로 유지를 해줘야겠다라고 연습을 해보시면 아이언 탄도도 조금씩 줄어들 거고 디봇도 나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보낼 수 있어서 파온 성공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리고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이건 정말 정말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요. 코스에 나가면 왼쪽을 무서워하세요.
음.
왼쪽을 잘 못 봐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시야에서 왼쪽을 잘 못 본다는 얘기인가요?
네. 그리고 나는 왼쪽을 보고 있지만 다 오른쪽을 보고 있어요. 보통 한 89%의 아마추어 분들이.
아, 몰랐어요.
그런 적 없어요?
아니, 그런 적은 있죠. 제가 뭐 에이밍을 섰을 때 항상 다른 분들이 너무 오른쪽이야, 살짝 왼쪽 봐 했을 때 못 믿으면서 계속 좀 움직인 적은 있긴 하거든요.
그죠? 그리고 너무 신기한 게 너 너무 오른쪽이야, 왼쪽 봐 이러면 봤을 때 우리가 봤을 때는 정면을 보고 있거든요. 본 방향을. 근데 본인은 왼쪽 같은 거야. 그래서 왼쪽으로 그냥 엎어쳐 버려요.
네. 아,
<laughs> 그래서 말을 또 안 믿던가. 무슨 얘기냐면요. 에이밍을 잘 못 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그리고 자기가 좋은 스윙으로 굉장히 잘 쳤는데 오른쪽으로 날아갔다고 해서 나는 이상하게 푸시 볼이 많이 나고 슬라이스가 많이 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 그럼 보통 봤을 때 아마추어들이 대부분 오른쪽을 많이 본다는 얘기시죠?
맞아요.
음,
오른쪽을 많이 보고 공이 왼쪽으로 가는 것을 많이 두려워합니다. 드로우를 치고 싶으면서도 왼쪽으로 가는 걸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에이밍 서는 법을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 이게 선수 아마추어들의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저희들은 어려서부터 훈련을 받아온지라 조금 비슷하겠지만 지점을 찍고 들어가서 서고 이런 느낌을 이제 감으로 저희는 다 하고 방법이 있지만 아마추어 분들은 이 공식을 꼭 지켜주셔야 돼요.
음.
어떤 공식이냐면 제가 뒤에서 한번 볼게요.
네.
자, 우리가 코스 나가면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방향을 보죠. 보고 지점을 찍고 들어갑니다. 그럼 지점을 찍고 들어갔을 때 제가 똑같이 따라해보면 일단 지점에다 클럽 페이스까지 놓는 것까지는 맞아요. 그리고 딱 들어갔죠. 그리고 이렇게 서요. 정말로 이렇게 서요.
오른쪽으로요?
네. 자, 왜 그러냐면요. 서고 이렇게 서고 또 옆에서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봐요. 이렇게 보면 어깨가 어떻게 되죠?
아,
어깨가 방향보다 뒤로 가죠. 왼쪽으로 가죠.
네.
그러면 목표를 본 것 같잖아요. 그리고 다시 와요. 그러면 정작 선 거는 보세요. 우측을 많이 보고 있어요.
음.
그래서 찍고 들어가서 헤드를 먼저 놓고 이 헤드랑 11자로 오른발을 놔줘야 돼요.
11자로 오른발 놓고 왼발이 따라갑니다. 보통 놓고 아마추어 분들은 왼발이 먼저, 선수들은 왼발 오른발 상관없어요. 가서 그냥 같이 이렇게 가거든요.
네.
보면서. 그런데 아마추어 분들은 무조건 오른발 먼저, 그다음 왼발이 따라가야 돼요.
생각해보니까 저는 왼발을 먼저 놨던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왼발이 먼저 놔도 돼요. 근데 왼발이 놓으려면 왼발 놓으면서 목표 방향을 보면서 놔야 되는데 보통 이렇게 다르죠. 이렇게 본단 말이에요. 방향을.
네.
이렇게 보는 아마추어들은 거의 없어요. 근데 선수들은 다 이렇게 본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 시야가 달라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네. 놓고 11자로 오른발 놓고 그 다음에 왼발이 따라가서 옆으로 봤을 때 내 어깨가 목표한 방향보다 왼쪽을 바라보고 있어야 돼요. 그런데 어깨를 자꾸 핀에 맞춰요. 어깨를 핀에 맞추게 된다면 내 앞에 있는 클럽과 공은 더 오른쪽을 바라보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자꾸 오른쪽으로 돌아요. <laughs> 잘 서고 정말. 이래서 우측을 많이 보게 돼요. 그래서 코스 나가서 내가 생각보다 오른쪽을 많이 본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내일 나가서 이 방법을 해보세요. 그러면 내가 생각한 방향보다 좀 더 핀 방향으로 갈 확률이 높아집니다. 당장 내일 라운드가 있으신 분들은 코스에 나가서 그립에 힘을 빼서 일단 잡아서 그립에 힘 빼고 헤드를 툭툭 떨어뜨리는 그런 연습을 좀 해보시고요. 그다음에 아까 잔발 이것도 해보시고, 그리고 하체에 힘을 주고 체중을 약간 앞에, 앞 허벅지에 힘을 주고 내가 스윙을 한다는 느낌으로 치시면 내일 코스 나가서서는 꼭 파온 성공률 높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전지선 프로가 일단 실전에 나갔을 때 파온을 성공할 수 있는 비법을 알려줬는데요. 희동신님이 이런 질문을 주셨어요. 백스윙 시작 때 손이 먼저 출발하고 클럽 헤드가 뒤따라와도 괜찮은가요? 하셨는데 저 이 질문이 왜 나왔는지 알겠거든요. 일단 그립에 힘을 빼고 손목에 힘을 빼고 라고 이야기를 하셔서 이런 현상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자, 백스윙 시작할 때 손이 먼저 시작하고 클럽 헤드가 뒤따라와도 이렇게?
네.
손이 먼저 출발하고, 원래는요 순서는 헤드가 먼저 가고 손이 가겠죠. 여기서 헤드가 먼저 움직이니까. 그런데 나의 느낌은 손이 먼저 가는 느낌으로 가도 헤드는 먼저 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손이 먼저 간다고 생각해도 됩니다. 근데 헤드가 먼저 가야지 라고 생각하게 되면 이렇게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손목을 쓰시는 분들은 무조건 저희도 손이 가고 헤드가 뒤따라오는 느낌으로 가주세요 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손이 먼저 가는 느낌으로 들어도 헤드가 먼저 출발을 하게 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들어도 괜찮습니다.